네, 안녕하세요. 일단 오늘 9월 12일 프로토 승부식 111회차 무료 분석 진행하고, 일단 어제 커뮤니티에 늦게 올려드렸지만 그래도 올려드린 거 올킬해서 다행이고, 오늘도 뭐 올킬하면 당연히 좋겠고, 시작해보면 주니치 대 야쿠르트, 오노 유다이 대 사이스니드 2승 6패 4.91 대 2승 8패 4.65. 이거 원년 주니치였던 에이스였던 선봉 오노 유다이 최근에도 한신 상대로 그래도 잘 던졌고요. 폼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주니치 타선이 터지지 않고 있어요. 근데 또 사이스니드도 최근 불안합니다. 근데 주니치 상대로 또 괜찮았고요. 이 경기 좀 어려운데 최근 더 불안한 투수는 제가 봤을 때 사이스니드라고 보고, 원정이고 홈 주니치 승 쪽 한번 보면서 오버까지 보기만 할게요. 주니치 승 쪽 보고요. 한신 대 요코하마, 오타케 코타로 대 앤서니 케이 9승 7패 3.04, 5승 6패 2.90. 주니치 경기도 어려운데 이 경기도 어렵고요. 한신 오타케가 요코 상대로 많이 불안하고 요코 타격이 안 터지는 것도 아니고 역배를 받을 이유는 없다고 보고 요코 역배승, 요코 2.5 프렌 보면서 그리고 6.5 오버사이드까지 볼게요. 그리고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, 도코다 히로키 대 토고 쇼세이 11승 5패 1.86 대 10승 7패 2.15. <laughs> 이제 웃음만 나오네요. 이 두 팀 어제 2대 0으로 8회 초까지 히로시마가 틀어막고 마지막 마무리 투수 주니치 마르티네즈급인 투수가 쿠리바야시가 나와서 요미 진 줄 알고 포기하고 있었는데, 그래서 닭꼬치 하나 뜯어먹고 있는데 갑자기 카톡방 난리 나서 봤더니 9점 줬더라고요. 9대2. <laughs> 대단하다 생각했고 온 우주의 기운이 요미한테 온 것 같고요. 일본 야구 보면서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, 근데 히로는 지금 1승 1승이 소중한 상황인데 최근 다 지는 모습 보면 안쓰럽고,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양팀의 1선발들이 나오는 경기인데 어제같이 9점 막 터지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경기는 안 나올 것 같고요. 집중해서 나오겠죠. 어제 진 거 만회하려고. 전 두 투수 호투 보고 5.5 언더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이거. 그리고 세이브 대 라쿠텐, 스기야마 하루키 대 후지이 마사루 1군 첫 데뷔전이랑 8승 5패 3.12. 얜 원정이 더 좋은 투수고요. 이 경기는 세이브 쪽으로 볼 수가 없고요. 무조건 나중에 배당 내려갑니다. 이건. 라쿠 승 보면서 라쿠의 근데 불안한 불펜까지 생각하면 세이브 2득, 라쿠 4득 정도 봐서 오버까지 볼게요. 이건 라쿠 승의 오버 보고, 한국야구 LG 대 키움, 손주영 대 김윤하 8승 9패 3.90 대 1승 6패 6.68. 이 경기는 분석할 필요 없고요. LG승, 마엔승, 오버 보고, 물론 키움이 LG를 잘 잡지만 홈 김윤하, 그것도 에반데 원정 김윤하, 저 못 믿겠습니다.
KT 대 NC, 쿠에바스 대 임상현 6승 12패 3.88 쿠에바스 0승 3패 5.55. 최근 타격적인 면은 NC가 좀 더 낫고 어제도 타격이랑 출루는 NC가 압도했는데 치고 아웃 치고 아웃의 반복이었기 때문에 쿠에바스가 지난번 경기 쉽지 않은 피칭을 한 걸로 보았을 때 KT도 NC도 서로 공략할 수 있다고 봐서 10.5 오버 쪽만 보고, 기아 대 롯데, 라우어 대 김진욱 1승 2패 6.20 대 4승 2패 5.56. 라우어도 못 믿겠고 김진욱도 못 믿겠어요. 애매해서 패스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그냥 롯데 2.5 프렌 쪽만 보기만 할게요. 그리고 삼성 대 한화, 레예스 대 김기종. 레예스 복귀전인데 어려운 경기고요. 삼성은 지금 원정 9연승 중이고 최근 어제 타격도 흘렀기 때문에 삼성 승 보기만 할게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석해봤고, 제가 맨날 영상에 올리는데 좋아요가 별로 없어서 이제는 좋아요가 이제 40개 딱 채워지면 커뮤니티에 오늘 조합한 거 드릴게요. 좋아요 40개 되면은 제가 커뮤니티에 글 바로 올리겠습니다. 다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승하시고 적중하세요. 감사합니다.